울산광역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민의 삶을 챙기고 시민과 함께하는 울산광역시의회 일월 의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는 일월 이십칠일 제이백이십육 회 울산광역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폐회 중 제삼 차 회의를 열고 제이백이십칠 회 임시회 의사일정을 협의했습니다. 지난 일월 십삼일과 이십팔일에는 케이티엑스 울산 역세권 연결도로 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회의가 열려 자료 제출 요구의 건과 활동기간 연장의 건을 심사 후 원안 가결했습니다. 혁신도시 시즌투 특별위원회는 제삼 차 회의를 개최하여 이천이십이 년도 혁신도시 시즌투 정책과 관련한 주요 업무를 청취하고 공공기관 추가 이전 진행 상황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원전안전특별위원회는 원전 사고로부터 시민의 안전을 지켜내며 원전 안전을 위한 종합적이고 다각적인 정책 대안을 마련하기 위해 활동기간을 연장하였습니다. 이어서 울산광역시의회 간담회 소식입니다. 지난 일월 육일 서휘웅 의회 운영위원장은 시청각 장애인 단체장 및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시청각 장애인과 함께하는 소통 간담회를 개최하여 시청각 장애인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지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어서 십일일에는 울산광역시 녹지공원과 울주군 도시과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온양읍 골목공원 조성사업 계획 및 추진 상황 청취와 공원 조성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끝으로 십팔일에는 울산광역시 버스 택시과 관계자와 함께 광역전철 개통 이후 서생, 남창, 망양, 덕하역 등 남울주 정차역을 이용하는 승객의 대중교통 불편사항 및 해결책에 대하여 논의했습니다. 윤덕권, 김시현 의원은 시와 울산개인 택시조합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친환경 전기택시 보급 확대 간담회를 개최하여 참석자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한 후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 전기택시 보급 확대 필요성에 대하여 논의했습니다. 손근호 교육위원장은 울산광역시 북구의회 임채호 의장과 관계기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노후된 연포 배수지의 공원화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지난 일월 십팔일 이미영 의원은 장애인 및 돌봄 관계자들을 초청하여 의회 견학을 함께하며 비장애인뿐 아니라 장애인, 학생 등 시민들이 부담 없이 의회를 방문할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추고 소통하는 자리를 자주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이십 일에는 생활 속 예술 활성화를 위한 간담회를 개최하였으며 참석한 예술인들은 장애인 등 소외계층의 예술체험 공간 조성과 함께할 수 있는 예술축제 마련 등을 건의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십사일에는 무거동 주민과 무거동 현안사항 논의에 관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주민들은 해마다 되풀이되는 무거동 남은프라자와 신봉로터리 일원 상습 침수구역의 배수 대책 등을 요구했습니다. 끝으로 이십오일에는 환경에 대한 시민의식 개선과 실천 중심의 시민교육을 체계적으로 전달할 시민환경교육원의 조속한 설립을 위한 조례 제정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일월 십구일 김시현 의원은 청소년 방역 팩스 찬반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선 공익적 측면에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찬성 의견과 개인의 선택권이 침해될 수 있다는 반대 의견의 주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이십사일에는 청년 상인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왕리단길 조성 및 왕생이길 현안 청취 간담회를 개최하여 침체되어 있는 왕생로 주변 상권 활성화를 위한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혁신도시 시즌투 특별위원회는 혁신도시 활성화 및 정주환경 개선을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혁신도시 교통 문제 개선, 공공병원 도입, 문화시설의 이용 확충 등 다양한 의견을 건의했습니다. 문화수도 울산 컨텐츠 정책연구회는 이천이십일 년 연구용역 결과 공유 간담회를 개최하였으며 신규 자문위원 위촉 및 연구용역 결과물을 의정활동에 적극 활용할 수 있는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전영희 의원은 최고장인회 및 관계 공무원이 참석한 가운데 최고장인 선정 및 지원조례 개정 관련 간담회를 개최하고 최고장인에 대한 예우, 지원 방안 등 건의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윤정록 의원은 울산의 미래 디지털 행정혁신 토론회에서 주제 발제 이후 울산 전자정부 어디까지 왔나 등 다양한 주제로 토론을 이어나갔습니다. 생태관광연구회는 도심하천 현황과 과제를 주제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 좌장을 맡은 이상옥 환경복지위원장은 태화강으로 유입되는 다양한 소하천의 생태 복원과 보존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백운찬 의원은 북구 야구동호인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간담회를 개최하고 시설 효율성 확보 및 늘어나는 야구장 확충 민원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안수일 부의장은 한국임업후계자협회와 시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산림의 이용에 관한 지원 조례 제정에 대한 관계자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임업 활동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어서 현장활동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박병석 의장은 백운찬 의원 및 울산광역시 교통건설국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북울산역에서 현장 간담회를 개최하고 북울산역 이용객 불편사항 청취 후 북울산역 버스 노선 증설, 북구와 광역전철 연계 강화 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산하동 일원 강동 리조트 조성 예정지 도로 민원 현장을 찾아 교통 문제에 대한 현장 확인 및 점검을 했습니다. 울산광역시의회는 울산 종합운동장, 문수 축구 경기장에 설치된 임시선별검사소를 방문하여 현장 근무자들을 격려하고 방역 상황을 살폈으며, 이어서 신정시장을 방문해 제수용품과 농축산물 등을 직접 구입하며 상인들을 격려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울산 시립미술관을 현장 방문하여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이날 의원들은 시설 현황과 향후 계획 등 미술관 운영 전반에 대한 설명을 듣고 울산 지역 문화 관광 콘텐츠 연계 방안, 지원 인력 부족 등 문제점 해결책을 주문했습니다. 이상으로 공감과 소통으로 시민과 함께 나아가는 울산광역시의회 일월 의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